Everybody better 죽지 않아.
키가 작은 꼬마 덩어리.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못하네, 못하네. 베이베라 베이베라 베이베.
프리티에스더를 위해 파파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는데.
자, 프리티에스더, 저 어디 가요?
지금요, 파파가 사장님 만나러 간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.
네. 네네. 네.
Everybody better 죽지 않아. 키가 작은 꼬마 덩어리. 예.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.
코인 노래방이에요. 깨끗하네요. 프리티에스더 어디 갈까요? 청소년실.
안녕, 프리티에스더 에스더예요. 오늘은 바로 이렇게 노래방에 왔어요.
반짝반짝해서 얼굴이 막.
아, 그렇네요.
파파랑 같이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.
네.
동전을 좀 바꿔봐야 돼요?
딱 두 곡만.
네네네.
두 곡만 부를 거예요.
네네네.
나한테 천 원이 삼천 원 있긴 한데 그건 파파한테 뺏어서 그거는 제가 인형 뽑기를 나중에 할 거고요.
네. 네네. 네.
파파 지금 동전을 가지고 왔으니까 동전을 이렇게 오백 원을 넣으면요.
네.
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또 이 사탕 뭐예요?
이 사탕이 아니고요. 마이크, 마이크 커버예요.
알아요.
아, 아, 아. 구독자 여러분, 사랑해요.
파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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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티!
공지 파티 공지 파티 공지 공지 파티 파티
파티 파티 파티 파티! 우리 같이 불러요. 키작은 꼬마 이야기!
키 작은 꼬마 이야기, 예!
오, 있다! 자, 오백 원을 넣고요.
오케이, 오케이. 키가 작은 꼬마 덩어리.
소재 소녀 너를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어어어 나는 죽지 않아. 리노 막시무스 카이저 소재 소녀 너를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나는 기다린 꼬맹이니까. 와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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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를 어떻게 불렀다고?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친구야, 빛처럼 밝은
너를 닮고 싶어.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목 아파? 너 한번 볼까? 어, 그만 불러.
너 아까 너무 크게 너 뭐 할 때.
프리티에스더? 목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
노래를 한번 이렇게 노래방에서 노래 불러봤는데 친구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
네.
그러면 프리티에스더는 더 재밌는 노래방으로 함께 돌아올게요.
안녕.